때 그때 시행됐던 공문에 이 두 가지 지침 포함해서 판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은 또 미국의 반도체 생산시설을 건설하는 기업에 보조금을 지급하는 내용 등이 담긴 반도체법을 폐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2017년 공문이니까 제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조 바이든
그 이후에 계속
보고
행정부에서
해당 지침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양당 합의로 통과된 일명 칩스법에 따라 2026년까지 500억 달러가 넘는 보조금이 글로벌 반도체 기업들에 지급될 예정이었습니다.
기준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그런데 최근 보도를 보면 검찰이 소송 결과에 따라 시민단체 등에 제출한 특수활동비 지출 증빙 서류가 있는데 이게 다 먹칠이 돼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 법을 폐지하겠다고 거듭 강조하면서 미국에 대규모 투자를 한 우리나라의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타격을 입을지 주목됩니다.
먹칠이 돼 있는데 이게 불빛에 좀 비춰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좀 보여주시죠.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나라가 미국의 가스관 건설 사업에 투자할 의향을 밝혔다며 이를 환영했습니다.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특수활동비를 집행한 건데 지출한 건데 국감 우수검사 독려라고 돼 있어요.
My administration is also working on a gigantic natural gas pipeline in Alaska, among the largest in the world, where Japan, South Korea, and other nations want to be our partner with investments of trillions of dollars each.
다음 장 넘겨주시죠. 또 이거는 국감 우수직원 격려라고 돼 있어요. 그 집행 사유가. 자, 특수활동비 기밀 유지가 요구되는 정보 및 사건 수사, 뭐 이에 준하는 어떤 활동에 대해서 직접 소요되는 경비로 사용돼야 되죠.
우리 정부는 관세 전쟁을 선언한 미국과의 무역 흑자를 줄이는 방법으로
네.
근데 국정감사, 우수검사 또는 우수직원 격려 해당됩니까?
미국산 에너지를 수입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명목이 아마 수사 보통 저렇게 소액으로 나간 걸 보면요.
알래스카산 액화 천연가스 LNG 수입과 개발 참여도 하나의 옵션으로 거론됐지만 최종적으로 확정된 사안은
액수가 후지급되거나 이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있어 보면.
아니었습니다.
해당됩니까? 안 됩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자, 저것만 가지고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문제는 아니고요.
장관님,
한발앞서 해당 내용을
저 언제적이 언제를
자, 장관님,
언급하면서 치적 홍보에 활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말씀해 주시면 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연합뉴스 강재현입니다.
21년도 10월 18일 집행된 내역이고요.
제가 검찰에 있는 자료니까요.
관세 강행 의지를 되먹이는 트럼프 대통령의
제가 검찰에 확인하고 제가
네, 한번 확인해
연설에도 국내
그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죠.
증시는 나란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답변을 좀 제가 질문하신 하는 거에 좀 맞춰서 해주세요.
다만 한국의 알래스카 가스관 사업 참여 가능성에 대한 언급만으로도 관련 종목 주가가 널뛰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자, 제가 딴 거 여쭤본 게 아니라 국감 우수검사 독려, 우수직원 독려에 특활비가 쓰일 수 있습니까?
명목을 저렇게 적은 것이니까 실제로 어떻게 쓰였는지 좀
김수빈 기자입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코스피가 미국의 관세 정책 완화 기대감에 모처럼
명목상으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사유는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검찰청 직원이 사용한 비용을 보존하는 방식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저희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등했습니다. 코스피는 5일 1% 넘게 상승해
네, 나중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데
저렇게 자료만 보고 말씀하셔가지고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2560선에 다가갔습니다.
명목상 또 지침
코스피의 하방 지지선을 떠받치는 건
주장하는 방안에 찬성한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민주당은 투표를.